どこまんど OK これでこの辺りの機械生命体はおおむね排除できましたねルビーナイエス司令官緊急指令だ君たちも知っての通り我々が保有する空母が補給のために寄航予定だしかしその空母が機械生命体たちの攻撃保険交戦状態に入っている すでに廃墟都市方面に駐留中の全ヨルハ部隊に連絡をしているが君たちにも援護に参加してほしいマップデータおよび飛行ユニットを転送する以上と한번シューティングを하겠군요司令官って本当に人使いが荒いですよねそういうことができる人じゃないとリーダーは務まらないなるほど 아 이건 노답인데. 오. 도중에 레벨업 하겠어. 아또이 사방 360도 레벨업. 아, 회피가 이거였지? アンドロイド部隊からの支援を求む。

대형 비행체. 요렇게 피해야 되는구나. 아, 죽는다. 아, 회복약이 먹히는구나. 여기서도 회복약 쓸수 있는지 몰랐어요. 오케이. 아, 한방한 아. 한 방이 겁나 아프네. 警戒に行こう。ちょっと待って。まだ。大型の敵反応が残ってます。その敵は今破壊したはずじゃ。そんな。こんな大きな敵。どこに。はい <sons>。なに。あれ。ハングモア、はんぶんね、あじゃなっちゃう。 命体こんな大きいの見たことないクソ EMP 攻撃で接近を防いでるのか何とか別の方法で攻撃しないと。 でも敵の発生する電磁波迷彩で照準が不安定になっています。発生源を突き止めて破壊してください。簡単に言う。すみません。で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EMP 発生機の位置を確認。マップにマーク。推奨 EMP 発生機速やかな破壊。あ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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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피하라고. 피해라... 아... 아. 이게 무슨 버프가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회복을 아주 주기적으로 하고 있어 우와... 저거 맞았으면 진짜 아플 뻔했죠? 드디어 왔네요. 아, 이걸 먼저 보셔야 되나봐. 아아. 하나 두 개. 아 하나 부셨고 두개아세개다 부셔졌구나 얘가 마지막이네 오 세상에 아아 아, 이거 피해야 되는구나. 아 레벨 이십. 와우 신의 창인데 신의 지팡이 아 ービーここは我々に任せろ o b t u ここは増援部隊に任せましょう僕に考えがあります場所をポイントしましたそこで合流しましょう t u ここには沿岸防衛用の迎撃砲が付設されていますあの怪獣も 近距離かららのの物理砲弾な EMP 影響を受けずにダメージを与えられるはずですサー <empath>。

뭐야? 끝난 게 아니었어? 너 일어설 수 있었구나. 망했다. 마기し <laughs> 大丈夫ですかトビーさん。これはパスカルあの巨大な機械生命体は過去に配置された兵器です。アンドロイド殲滅用として開発されたのですが。 制御不能になってしまって当時は私も機械生命体のネットワークに組み込まれていたから覚えているんですが上陸した途端に暴走し敵味方関係なく攻撃を始めたんですが結局我々も暴走を止めることができなくて深海に投棄されたのですが再び上陸を試みているようですねそうか 지에두기라지 여러분 그러니까 쓰레기는 함부로 아무 데나 버리면 안 돼요. 아, 아... 어, 잠깐, 시야에서 없어졌다고 탈주병이라고 그러고. 하여튼, 이놈의 어, 군대, 유통성이라고는 없어. 와, 이 자식들 보게. 또, 또 이거냐? 이건 몇 개가 있는 거야? 바깥에서 쏘는 게 훨씬 낫구나. 오케이. 마지막. 아직 안 끝났어. 저 HB 살짝 남았어. HB가 남았다는 건또 나를 엿먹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오. 뭐 이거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아. 귀찮다. 이거 뭐 어떻게 피하라고? 또 이거야? 좀 조작이 뻑뻑한데? 뭔가 시점이 좀 평범한 시점이 아니야. 아... 와. 조준점이 영 마음에 안 들어. 받아라. 착탄까지 3, 2, 1. 와 화려하게 터지네. 바다의 지배자. 멀쩡하군요. 와, 저 상태로 그냥 선체로 죽었어. 개체 데이터를 갱신했다. 음, 움직일 수 있구나. こちら応答せよオペレーターより 2B2B さん大丈夫ですか現在ボディチェック中基本機能に問題は見られずよかったそれよりも状況を教えてほしいわかりました海外に襲来していた超巨大機械生命体ですが8時間前の 2B さんたちによる攻撃によって停止しました8時間も各地の通信施設が EMP 攻撃の影響で使えなくて 現在復旧が遅れている状態です。データアップロードができなくなっているエリアもありますので注意してください。9S はどこにそれがかすかなブラックボックス反応があるのですが現在地を特定できていませんブラックボックス反応があるのなら生きてるはず。9S の捜索を開始する司令官に許諾申請を。司令官からはすでに残存ヨルハ部隊の捜索を優先する命令が出ています。9S さんを。 お願いします了解うん <laughs> 上元<手> <laughs> 付近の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検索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検知できず微弱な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の検知には特殊なスキャナーが必要特殊なスキャナーレジスタンスキャンプで使用実績あり推奨レジスタンスリーダーからの情報入手 반응이 없다. 블랙박스는 미약하나마 반응이 있음. 알겠다, 벙커에 연락. 알겠습니다. 으악, 여긴 아직 닫혀있어. 그래도 신경 쓰지 마. 여긴 별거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지나가죠. 그래도 여길 발견했는데 빈손으로 돌려보낼 수도 없겠네. 뭔가를 주고 싶지만 좋은 게 없어. 음, 어쩌지? 알았다. 나는 지금부터 폭사할 거야. 그렇게 하면 어느 정도의 소재가 사방으로 튈 거야. 그걸 너한테 줄게. 오히려 넌 행운아인걸. 소재를 줍고 나면 이보, 이곳에서 본건 있는 거야. 약속했다. 그럼 안녕. 이런 골랑 80원. 여기에 DLC라는 얘기가 있던데. 어어 어, 어. 블랙박스 신호 건지. 하지만 언어 중치 손상을 확인. 그런가 이제 괜찮다. 아, 포드 벙커에 구조신호를 보내. 알았음. 흑진주. 낚시? 낚시같은 소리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 얘는 아예 아무것도 안 뜨네. 근데 이렇게 새까만 타입도 있구나. 되게 신기하다. 의체겠죠? 얘네는 다 죽었네. 우우우우 무시하자. 어디로 가야되지, 근데? 음. 캠프로 가야될 것 같아요. 어, 캠프로 갈 수가 없어. 그러면 여기서 가는 게 빠르려나? 철탑 근처 중앙. 여기서 레지스탕트 캠프로. 무슨 일이 생겼나봐. 어, 의치였어? 아, 사격 데미지 경감 플러스. 인. 하필이면 캠프에 문제가 생기냐.